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번째 혁명입니다. 6월 16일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시장이 많이 힘든 시장입니다. 지지부진한 시장이죠. 개인 투자자의 심리를 끊임없이 흔들어대고 있습니다. 그리고 많은 투자자가, 포기자가 속출하고 있죠. 시장을 떠나고 있다는 그 얘기입니다. 오히려 시장에 관심을 많이 기울여야 될 그 시기에 말입니다. 저는 이 시기를 마지막 헐떡고개라고 표현하고 싶군요. 그리고 개인 투자가 포기하는 그 물량을 기관과 세력들이 쪽쪽 받아먹고 있습니다. 우리는 99%가 아니라 1%에 들어가야 되겠죠. 그 마지막 헐떡고개를 넘어가야 됩니다. 지금은 오히려 시장에 관심을 갖고 집중적으로 여유자금이 있을 때마다 집중적으로 매집해야 됩니다. 여유자금이 없으면 아무것도 하지 말고 그냥 걸어가시면 됩니다. 바뀐 건 아무것도 아무것도 없다. 오히려 그 시기는 점점점 다가오고 있습니다. 리플 CEO 브래드 갈링하우스가 SEC와의 소송 여름이 끝나기 전에 마무리를 예측한다. 직접적으로 그 시기까지 언급을 해주고 있네요. 여름이 끝나기 전에 마무리를 예측한다. 그러나 우리는 지난 6년이 넘는 시간 동안 학습 효과에 의해서 끊임없이 그 학습 효과로 인해서 소송은 끝이 나지 않을 거야. 리또속이야. 그러면서 얘는 안 될 거야 라고 항상 생각하고 있죠. 저는 펀더멘탈에 집중합니다. 소송은 기득권의 쇼이다. 그리고 그 쇼는 끝이 날 겁니다. 쇼기 때문에. 그리고 그들이 그 시기를 정리하겠죠. 그들의 임무를 받은 브래드 갈링하우스가 소송의 시기를 구체적으로까지 언급하고 있습니다. 어느 순간, 한순간에 뒤집어져서 나올 수 있다는 것. 그리고 폭발이 나올 수 있다는 겁니다. 미국 법원 SEC와 테라폼 랩스의 합의를 승인했습니다. 분위기가, 기조가, 흐름이 바뀌는 거죠. 이 합의 또한 승인에 나왔다. 이와 관련해서 리플랩스, SEC 벌금 감면을 위해서 테라폼 사례를 인용하였다. 그리고 테라폼 랩스 합의 관련 추가 권한 통지서를 제출하였습니다. 제임스 K 필란 변호사는 이거에 대해서 관련해서 트위터를 통해서 알려주고 있죠. 상당히 구체적으로 진행이 되고 있다. 이게 팩트죠. 어느 한순간 뒤집어지는 그런 우리가 기다렸던 그 소식이 잠을 자고 일어났는데 전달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폭발이 나올 수도 있겠죠. 많은 투자자가 또 폭발이 나올 때 떠나갈 겁니다. 미국 SEC 위원장 게리 겐슬러가 올 여름까지 이더리움 ETF 최종 승인을 예상한다. 상장과 거래. SEC 이더리움 ETF 올 여름 중 거래 시작 예정이다.
기존과는 상당히 그 기조가 다릅니다. 구체적으로 시기를 언급해줬다. 올해 여름 조금 전에 보셨던 리플의 CEO, SEC와의 소송 여름이 끝나기 전에 마무리를 예측한다. 그 시기가 맞물리고 있습니다. 어느 순간 시장은 boosting이 될 수가 있습니다. 코인 시장에 대한 버블, 이거는 이더리움의 폭발, 그 에너지가 알트코인들로 고스란히 전이가 됩니다. 그러면 알트코인의 버블이 오겠죠. 이는 주식시장의 버블과 맞물립니다. 대위험자산의 버블이라는 거죠. 경제 위기가 오기 전에 풍선이 벙벙벙하고 커지는 겁니다. 물론 그 풍선은 터질 수밖에 없겠죠. 허나 풍선이 터지는 그 가오는 초입구에 들어가서 거기서 유동성이 들어올 수 있는 풍선이 부풀어지는 과정에 있다. 그 와중에 개인 투자자의 투심을 흔들고 있습니다. 여기서 포기하게 되면 마지막 고비를 넘지 못하고 99%로 전락하게 되겠죠. 우리는 1%로 들어가게 됩니다. 리플과 아착스는 XRP 레저에서 수억 달러의 RWA를 토큰화하기 위해서 협력을 심화합니다. 아착스와 리플의 파트너십 이미 예정되어 있었던 부분이었다. 더불어서 RWA로 확장되어 나간다. XRP 레저의 무한한 확장이죠. 이 소식은 사실 아착스의 CEO가 예전에 인터뷰를 통해서 언급을 하고 있었습니다. 블랙락과 협력하는 아착스 CEO, 30달러에서 50달러가 XRP 레저로 유입될 것입니다. 이 50달러는요, 대략 원화 기준으로 6경 원, 7경 원에 육박하는 천문학적인 자금입니다. 막대한 자금이 XRP 레저로 유입될 것입니다. 인터뷰에서 아착스 CEO는 XRP 레저로 자산 유입성의 가능성에 대해 설득력 있는 전망을 전달하였습니다. 바로 이분이죠. 자, 그러면서 아착스 CEO는 2025년까지 구체적으로 30달러에서 50달러를 처리할 수 있을 것이라고 믿습니다. 토큰화가 지원을 받으면 XRP가 토큰화 시장의 1%를 차지할 수 있고 아착스가 중요한 역할을 할 수 있다면 XRP는 수조 달러의 유입을 볼 수 있습니다. 이와 관련하여서 또 다른 미디어에서는 30달러에서 50달러가 거래액이, XRP 거래액이 증가한다면, 유입된다면 잠재적으로 900달러 가격까지 급등이 가능하다. 참고만 할 뿐이죠. 중요한 건 XRP 레저, RWA로 확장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이미 리플 CTO인 데이비 슈왈츠가 실물자산 토큰화, multi-chain으로 확장 계획을 가지고 있다. 그 지도가 계속해서 실현이 되는 거죠. 그걸 실현하고 있는 겁니다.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지만 XRP 레저, 이걸 통해서 CBDC 플랫폼, 전세계 CBDC의 넘버원입니다. 이거는 스위프트 2.0망의 확장이죠. 통화 시스템에 대한 종료. 그래서 스위프트 시장 규모가 작년 기준 156조 달러입니다. 원화 기준으로 21조 원이 넘어가요. 이게 250조 달러까지 넘어갑니다. 수십조 원에 달하죠. XRP 레저 CBDC 하나만 갖고 스위프트 시장 규모를 대체하게 된다. 거기에 XRP가 송금과 브릿지의 중심 역할을 담당하게 됩니다. 그리고 좀 전에 보셨던 RWA, 이것 또한 시장 규모가 이제 응애하고 태어난 내가 팽창하는 곳이죠. 여기에 스테이블 코인 출시 또한 앞두고 있습니다. 수천조의 파급력에 부가가치를 가질 수가 있다. 여기에 NFT, XLS20를 통해서 NFT로 확장해 나갑니다. STO와 RWA, XRP 레저, 즉 주식, 채권, 부동산, 원자재, 이 에너지가 CBDC, 스테이블 코인, NFT, RWA, STO로 이동한다는 거죠. 그 시장이 메가 팽창한다. 즉 값어치가 블록체인으로 이동하는 겁니다. 전 세계 블록체인에서는 대장이 바로 XRP 레저로 보고 있다. 비트코인 블록체인은 세계 최초의 블록체인, 여기서 파생했죠. 그리고 이더리움 블록체인은 세계 최초의 smart contract, smart contract의 대장, 그리고 섹터별 대장 코인들과 이 블록체인의 문명을 만들어 나가는 겁니다. 그리고 인공지능이 또 하나의 축을 담당하고 있죠. 지금 미디어와 모든 관심 집중이 인공지능에 쏠려 있지만 한 축을 블록체인이 담당하고 있다는 거. 이 이면에 이 블록체인은 돈과 통제의 perfect centralize의 중심 역할을 담당하는 게 바로 블록체인입니다. 자, 지금 보시는 사진은요, 리플의 지도입니다. 동맥과 정맥은 이미 오래전에 완성이 되어 있었고요. 전세계 실시간 결제망, 그 망이 림프관, 모세혈관으로 100배 이상 인프라가 깔리고 있습니다. 중국 중앙은행, 텐센트, 위챗페이, 알리페이, 알리바바. 중국 중앙은행 CBDC 통해서 위챗페이와 알리페이를 통해서 CBDC가 보급되고 있죠. 그리고 전세계 차량 최대의 공유망인 우버와 디디추싱이 공존하고 있습니다. 이는 다시 한번 구글과 리플로 연결이 되고 있죠. 그리고 세계 최대 숙박 플랫폼인 에어비앤비와 우버는 전 세계 최대 공유경제의 중심에 있습니다. 이게 스페인 넘버원인 산탄데르, 세계 최대 VC 중에 하나인 파운더스 펀드, 여기 뒤에 바로 페이팔 마피아인 피터 틸이 있습니다. 피터 틸은 로스차일드, 빌더버그의 중심 일원이죠. 바로 그들입니다. 그러니 페이팔과 파운더스 펀드가 공존하고 있죠. 거기에 유니온페이, 그리고 구글, 스트라이프, 리프트, 스탠다드 차타드, 앤드리슨 호로위츠, 코인베이스, 아마존, 인도의 거대 금융권인 엑시스뱅크, 인도의 최대 결제망인 페이티엠, 그리고 소프트뱅크. 자, 이들이 리플과 함께 그 망을 형성해 나가고 있습니다. 여기에 JP모건과 구글페이와 애플페이 또한 연결이 되고 있다는 거. 이쯤 되면 리플은 전세계 결제망에 대체 불가능한 곳에 있습니다. 이 망을 통해서 BIS, 국제결제은행, 상호운용성 국경간 결제 태스크포스의 바로 그 일원들이 전세계 결제망을 리플과 함께 만들어내고 있다. 그 결제망을 통해서 CBDC와 스테이블 코인과 NFT와 RWA와 STO가 이동하는 겁니다. 주식, 채권, 부동산, 환, 달러, 유로, and 파운드, 이 국제결제 통화가 이동하는 통로를 새롭게 만들고 있다는 거죠. 이 지도를 제대로 읽었느냐, 읽지 못했느냐, 가격에 흔들거리느냐, 미디어에 흔들거리느냐, 지치느냐, 지치지 않느냐에 따라서 99%와 1%가 갈리게 되는 겁니다. 마이크로 스트래티지 5억 달러 규모 전환사채 발행, 빚을 내서 비트코인을 추가 매수 예정입니다. 그 금액이 무려 한 기업에서 7천억 원에 육박합니다. 빚내서 비트코인을 사겠다. 즉 시장의 방향성을 상승으로 예측하고 있는 겁니다. 그들이 하는 미디어에 말에 집중하지 말고 액션에 집중하라. 시장은 지금 시장을 끌어올렸던 건 기관과 세력이죠. 끌어올렸던 세력이 폭락시키지 않습니다. 개인들이 참전할 때, 그리고 파동이 없어지면서 슈팅이 나올 때, 미디어가 한 방향으로 쏠 때, 그때 폭락이 나오겠죠. 중요한 건 그전까지는 상당히 그 구간이 많이 남아있다는 거. 멘탈 관리 잘하시길 바랍니다. 개인 투자는 멘탈 관리가 95% 이상입니다. 더불어서 멤버십에서는 유튜브에서 공개되지 않는 깊이 있는 최고의 분석 자료가 제공됩니다. 오셔서 그 최고의 자료를 만나보시길 바랍니다. 오늘 방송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